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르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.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 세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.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칠 년 육 개월이더라.
다윗은 사울이 죽은 지 칠 년이나 더 지나서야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. 지체되는 듯이 보이기는 하였지만 마침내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이 인정하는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 된 것이죠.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더디 성취되는 것 같지만 반드시 성취됩니다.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가장 적당한 때에 성취됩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조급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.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이 정하신 가장 적당한 때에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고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.